일단 먼저 설치 대상은 이제 법으로 정해진 게 아니라 음, 앞서 각 설비들에 대한 일 번부터 오 번대 설비들을 공부하셨는데 그 설비들 중에서 비상전원 수설비가 비상전원으로 쓸 수 있다 라고 돼 있는 부분들만 몰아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스프링클러 때 보게 되면 어, 총 네 가지 비상전원 다 쓸 수 있는데 그 중에 비전수로 할 수 있는 경우는 이제 차고 주차장으로서 스프링 설비가 설치된 부분의 바닥 면적 합계가 천 미만인, 즉 규모가 작은 대상물이라고 하고요. 또 간이 스프링클러 설비도 비상전원 종류로 요 비전수를 설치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포소화 설비에서도 호스릴포 또는 포소화전만을 설치한 차고 주차장하고, 그리고 해당 설비가 설치된 주차장으로서 바닥 면적이 천 미만인 대상물, 그리고 비상 콘센트는 요게 그냥 비상전원 대상인데요. 비상 콘센트 자체가 원래 비전수를 비상전원으로 설치할 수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근데 이제 비상전원 수전설비로 설치를 한다라는 내용은 사실 별도의 자가발전 설비라든지 축전 설비라든지 전기전장치를 설치하지 않겠다라는 개념이고, 그냥 한전에서 받는 수전, 그 전기 라인에서 송전탑에서 보내온 전기를 받을 때 어, 분기를, 소방용 분기를 시킬 때 그 분기를 미리 먼저 시키기도 하고요. 또한 그 분기되는 부분의 차단기 용량 자체가 메인 차단기 용량 이상이 되도록, 동등 이상이 되도록, 또 일반 부하, 즉 뭐 일반 전기 쪽, 어, 전등이나 콘, 일반 그 엘리베이터라든지 요쪽과는 일반 부하에 사용되는 차단기 용량보다도 더 높은 용량의 차단기를 설치함으로써 소방용 전원이 제일 마지막에 꺼지도록 이제 만들어준 어떤 수전의 개념, 수전 설비의 개념입니다. 예, 그거 우리가 이제 비상전원 수전설비라고 하고, 그러니까 소방용 우선 위주인 수전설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지금부터 공부하시는 내용들은 수전에 대한 공부다라는 걸 기억하실 필요가 있고요. 수전. 그래서 우리가 앞서 뭐 공부할 때 보면 저압 수전인 경우, 고압, 특고압 수전인 경우 뭐 이런 얘기했잖아요. 그런 내용 공부입니다. 자, 일단 요 용어 정의 중에서 좀 체크하실 만한 부분은 이 전용 cubicle과 공용 cubicle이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요게 이제 나중에 고압, 특고압 방식의 수전 방식 종류 중에 cubicle 형태가 있어요. cubicle식. 요게 전용이 있고 공용이 있습니다. 이게 전용 cubicle이란 소방회로용의 것으로서 수전과 변전과 그 밖의 기기 배선을 다 한꺼번에 세트로 금속재 외함에 수납한 것을 말하고요. 공용 큐비클이란 소방회로 및 일반 회로 겸용의 것으로서 수전, 변전, 그러니까 수, 바, 전기를 받고 변압기 설치하고 그 밖에 배선을 하나의 외함에 수납한 것을 말한다 라고 합니다. 자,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에 해당하는 전용 배전반, 공용 배전반, 전용 분전반, 공용 분전반은 저압 수전 방식에서 쓰는 용어들이고요. 위에 육 번까지가 고압 수전에서 필요한 용어입니다. 왜냐면은 변전 설비라고 하는 용어가 있다는 얘기는 해당 건물 내에 변압기가 있다는 얘기고, 변압기가 있다는 얘기는 고압, 특고압 수전을 말하는 거고요. 저압 수전은 요 변압기가 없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들어오자 말자 뭐 배전반, 분전반 형태로 구성이 될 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요건 넘어가십니다. 요건 보실 필요, 외울 필요 없어요. 어, 전압의 종류는 어, 다시 한번 수정해야 되겠네요. 저압은 직류 일 점 오 킬로볼트, 교류는 일 킬로볼트 이하였고요. 이것도 이제 일 점 오 킬로볼트 초과 칠 킬로볼트, 칠 천 볼트는 칠 킬로볼트입니다. 교류는 일 킬로볼트 초과 칠 킬로볼트 이하를 말하고, 특고압은 둘 다 칠 킬로볼트를 초과한 걸 말한다 라고 하죠. 요거는 이제 비상 콘센트 때 한번 암기했던 부분이니까 동일하게 암기하시면 되고요.